애플 비전 프로는 지난 유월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오랜 비밀 속에서 베일을 벗었지만 삼천오백 달러의 높은 가격으로 인해서 애플 주가가 삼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것을 시작으로 시장 출시 전에는 높은 가격과 세계적인 불황 속에서 판매가 줄어들 것이란 예상과 함께 애플 공급사의 초기 물량 주문을 줄였다는 소문까지 돌면서 빅테크의 무덤으로 불리우는 에이알, 브이알 시장에서 애플도 결국 별 수 없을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하였습니다. 하지만 예약 판매가 시작된 일월 십구일 시장의 예상과는 다르게 한 시간 만에 한 달 분량의 물량은 모두 완판되었고 최대 사월까지 수령일자가 밀리는 일도 있었습니다. 특히 한정된 수량으로 인해서 일 차 판매국이 미국으로 한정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세계 각국의 테크 유튜버들이 직접 미국에 방문해서 수령하는 것은 물론이고 비전 프로를 착용하고 일상생활을 하는 모습들이 에스엔에스상에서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면서 세계 각국 인플루언서들도 비전 프로를 이용한 영상 제작을 위해서 구매에 동참하면서 비전 프로의 인기는 하루가 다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 비전 프로가 출시된 이월 이일부터 시작된 애플 스토어에서 데모 체험 프로그램에 수많은 사람들이 몰리면서 애플은 기존 선착순에서 온라인 예약제로 프로그램을 바꾸었습니다. 이에 전 세계 많은 비전 프로 잠재 구매 고객들은 자국 출시가 언제 이루어질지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애플은 공식적으로 미국에서 이월 이일 미국 출시만을 밝혔고 이 차 출시국에 대한 언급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채널에서 앞서 말씀드렸지만 비공식적으로는 더블유더블유디씨 이전에 대부분의 국가에서 출시될 것으로 시장에서는 예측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좀 더 자세한 일정이 나왔습니다. 비전 프로의 이 차 출시국은 영국과 캐나다입니다. 출시 일정은 삼월 중순경이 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같은 영어권 사용 국가이기 때문에 빠른 출시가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삼 차 출시국도 바로 이어서 진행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삼 차 출시국은 프랑스, 독일, 호주, 중국, 홍콩, 일본, 그리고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명단에 있는 해당 국가들은 애플 제품 구매력이 높으면서 비영어권 국가인 경우가 다수이기에 애플은 이미 해당 국가의 언어로 비전 프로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작업에 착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삼 차국의 출시 일정은 빠르면 사월, 늦어도 오월경에 출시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삼월에 이 차 출시국 출시를 지켜보면 보다 자세히 알 수 있겠지만 늦어도 삼월부터는 애플 코리아 스토어 직원에 대한 비전 프로 교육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이 상위 출시국에 들어가는 이유는 인구 대비 높은 구매율과 프리미엄 제품 구매율이 높으며 다소 복잡할 수 있는 비전 프로 사용법에 대한 설명을 일곱 개까지 늘어난 애플 스토어에서 애플 직원들이 직접 소통하며 진행할 수 있는 점이 유리하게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애플 비전 프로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애플의 온 오프라인 스토어에서만 판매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 공식 reseller의 유통은 당분간은 고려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삼 차 출시국 리스트에 한국이 들어간 것은 매우 좋은 소식인데요. 더블유더블유디씨 이전에 진행되는 만큼 많은 개발자분들과 필름 제작자분들께 새로운 앱과 영상 제작에 새로운 동기로 작용되길 바라보겠습니다. 한국에서 비전 프로 구매를 고려하고 계시다면 직구보다는 출시 후에 구매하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보스턴에서 루트나인이었습니다.